제가 저번 주 주말에 쇼핑을 해가지고 오늘은 제가 쇼핑한 걸 한번 다 같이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할 옷은 빠밤! 흰 바지와 이 파란 탑입니다. 우와. 다음은 뿅! 이렇게 회색 레깅스와 흰 티. 흰 티는 약간 크롭이에요. 약간 크롭. 이게 또 이 밴드가 포인트인데 이 밴드, 나이키 밴드 보이시죠? 보이시죠? 이게 나이키. 와우, 여기 또 주머니도 있어요. 여기 또 핸드폰 넣을 수 있는 주머니도 있고 이쪽에도 이어폰 넣는 주머니 같은 거 있어요. 이 티는 여기 약간 시원한 재질 이렇게 빵꾸가 나 있습니다. 이 레깅스가 진짜 짱이에요, 짱. 이게 진짜 촉촉한 느낌. 그리고 이거 잘 마를 것 같은 느낌. 와우. 여기 보세요. 여기 나이키 여기 박혀있어요. 여기. 진짜 예쁩니다, 이거. 그리고 마지막은 빠밤! 그냥 회색 반바지랑 그냥 검정 티예요. 이건 약간 그거였죠. 찰랑찰랑한 체육복 느낌? 찰랑찰랑한 체육복 느낌이고 그게 면바지예요, 면. 면바지. 그냥 뭐 편하게 입을 게 없어서 샀습니다. 엄카 찬스로. 그래가지고 너무 좋아요. 와우, 와우, 와우. 그럼 끝!